잘 운항하고 있던 배가 침몰할 리는 없거든요. 분명히 배에 무엇인가 문제가 있었고 그 문제들을 무시했었기 때문에 배가 갑자기 침몰을 했다고 생각을 해요. 스텔라데이지호가 도대체 왜 침몰했고 내 동생이 왜 돌아오지 못하게 됐는지 그 이유를 알게 해달라. 이게 첫 번째 요구사항이고요.
외교부가 심해수색을 계약을 할 때 각종 협상을 하고 또 계약서 작성을 했을 텐데 그거에 관한 관련 그 각종 자료에 대해 저희가 정보 공개 요청을 했습니다. 근데 외교부가 정보 공개에 대해 거부 처분을 한 거예요. 이 스텔라데이지호의 심해수색이 국가 기밀 같은 건 아니잖아요. 침몰 원인을 규명하고 실종선의 생사 확인을 하기 위해서 했던 것이었는데 계약서가 도대체 어떻게 작성이 돼 있길래 유해도 발견됐는데 그냥 두고 온 것인지. 판결문이 났으니까 저희는 안도했죠, 굉장히. 근데 외교부가 항소 제기를 했어요. 또다시 또 1년 가까이 시간이 또 갈 거거든요. 또 유해는 방치되어 있는 이 상황에서 시간 끌기만 한 것밖에 안 되잖아요. 이 상황이 너무 안타깝습니다.
저희가 요구하고 있는 건 딱 두 가지예요. 스텔라데이지호가 도대체 왜 침몰하게 되었는가, 그 진실을 알고 싶다. 잘 운항하고 있던 배가 침몰할 리는 없거든요. 분명히 배에 무엇인가 문제가 있었고 그 문제들을 무시했었기 때문에 배가 갑자기 침몰을 했다고 생각을 해요. 스텔라데이지호가 도대체 왜 침몰했고 내 동생이 왜 돌아오지 못하게 됐는지 그 이유를 알게 해달라. 이게 첫 번째 요구사항이고요. 두 번째는 심해수색을 통해서 유해가 발견이 됐잖아요. 내 동생일지 아닐지 모르지만 내 동생이 혹시 아니라고 해도 동생과 마지막까지 같이 일했던 동료의 유해를 수색을 해서 수습을 해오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근데 이 해양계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열악한 조건에서 많이 근무를 하세요. 실제 이 폴라리스 쉬핑에 근무하던 제 동생을 포함한 이 스텔라데이지호의 선원들도 전부 비정규직이었어요. 이런 것에 대해서 보완을 하는 그 정책이 너무 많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.
일단 이 스텔라데이지호는 굉장히 낡은 배였어요. 폐선할 연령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낡은 배를 이렇게 땜빵 해가면서 쓰다가 사고가 난 배였었거든요. 아직까지 우리나라에 이런 배가 30척 가까이 남아있어요. 이 배들도 똑같이 언제 사고가 날지 모르는 상황인 거죠. 최대한 쓸 수 있는 때까지 쓰다가 쓰다가 이렇게 선박이 침몰하는 경우가 생기면 선사에서는 보험금을 통해서 엄청난 수익을 얻거든요. 그렇다면 기업주들이 폐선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? 당연히 국가가 나서야 돼요. 이명박 정부 때 늘려놓았던 선박의 사용 연한을 다시 선진국 수준으로 줄이는 것이 필요해요.